자, 팔 번 문제 볼게요. 팔 번 문제. 자, 팔 번 문제를 보면 이 두 함수의 성질을 너네가 먼저 캐치를 해야 돼. 자, 두 함수의 성질이 뭐냐? 하나는 지금 영, 일을 중심으로, 영, 일을 중심으로 이렇게 가는 어, 유리함수죠. 아, 무리함수죠. y는 루트 x 플러스 이고, 하나는 뭐야? 어, 삼, 영, 그죠? 이렇게 삼, 영을 중심으로, 얘는 영, 이고, 얘는 삼, 영을 중심으로 이렇게 가는 그래프다. 자, 얘는 어떻게 이동했냐면 x축으로 얼만큼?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이동한 그래프다. 알겠지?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이동한 그래프다. 그래서 모든 점에서 어, 삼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그 점이 나타나야 돼. 그지? 요 점들이 바로 나타나거든. 자, 그런데 이런 직선의 기울기 구해봐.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얼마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는 거야. 바로 요 직선과 지금 현재 평행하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요렇게 우리가 그림을 그려주죠. 요렇게 그려주고 요쪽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평행하게 그림을 그렸을 때 중요한 게 뭐다? 여기는 항상 여기 항상 우리가 어 마이너, 삼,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한 요 점이 되더라. 그죠? 그래서 굳이 복잡하게 구하지 않더라도 요 점을 안 주더라도 아, 요거는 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하겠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사, 사면 당연히 여기는 어, 당연히 칠, 이가 될 수밖에 없더라. 이렇게 정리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똑같은 형태로 문제를 보면 이렇게 잘라보지? 이렇게 잘라서 맞지? 이렇게 갖다 붙이면 여기 딱 맞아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요런 식의 뭐가 돼? 아, 사다리꼴이 나온다. 사다리꼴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자, 그래서 어, 요 길이를 구해보면 되지, 요 길이. 요 길이를 구해보면 요 길이가 얼마냐면 바로 십이에요. 십. 그죠? 자, 이 x절편 십이야. 그리고 요거는 이죠. 요거는 칠이야. 그래서 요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이. 그래서 답은 얼마다? 십칠이 나온다. 이렇게 팔 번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